여기는 런던입니다. 런던 2층 버스를 타고 시내 한 바퀴를 돌고 있습니다. 시내버스인데요. 오래된, 아주 오래된 2층 버스예요. 어, 최근엔 거의 10년으로 나온 2층 버스가 몇개안 남아 있는 구형 2층 버스입니다. 이쁘기는 더 이뻐요. 그 뒤에 그 버스 안내원도 같이 타고요. 안내원이 티켓을 썼습니다그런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앞자리에, 운 좋게도 제 앞자리에 앉았어요. 이렇게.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고. 지금 우리가 떠나는 곳은 런던 브릿지를 출발해서 저쪽 트라팔과 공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여세가지 비는 오는데, <laughs> 아직은 손님이 없어서 제일 앞자리에 달려 앉았습니다. 일반 2층 버스보다는 조금 비싸요. 일단 일반 2층 버스는 1.75 파운드고요. 지금 오리된 구형 2층 버스는 2.5 파운드입니다. 늦렇게안 남아 있는 구형 버스인데요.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신형 아니네요. 저거는 일일 투어 버스네요. 투어 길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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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이제> 굉장히 <웃음> 좁고요. <웃음> 아직까지 비가 와서 그렇긴 합니다. 지금 뭐 영국 들어온지 27일째인데 거의 비 안오는 날이 한 3일? 3,4일 되고 뭐 매일 비와요. 25일 오후 2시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날씨만 좋았으면 굉장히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전달에 빨간 2층 버스를 탔습니다. 구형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게 15번 가 신형 버스입니다. 여기는 이제 구형 버스를 탔고요. 네, 다 2층 버스나저 앞에 보이는 건다 이제 추업 버스들이에요. 2층이 오픈어 있는 건다 관광하는 업버스입니다 그래서 비가 오는데도 이틀에 트어버스에서 일부의 자리에앉 앉아 있다그 분은 이제 배달하시는 분인데 여기는 오토바이 아니고 다 자전거로 배달을 하더라고요. 자전거로 지금 배달을. 그서이서 안내하시는 안내분이 계속 뭐라고 뭐라고 말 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러 모습입니다. 버스는 다 2층 버스죠. 바로 앞에 보이는 것도 투어 버스고요. 날씨가 그렇고 비가 와서 저쪽 투어 버스는 이제 캡이 없기 때문에 천장이 없기 때문에 거의 안 타네요. 이버스는 15번 버스인데요. 주요 관광지를 많이 다니는 버스입니다. 저쪽 그 파워브리치 쪽에서 쭉 거쳐서 트라팔과 공장까지 네, 가는 버스인데요. 길은 좋지만 그래도 아름답습니다. चाहिए मुझका बंदा भी नहीं है तू भी ऐसे कर रही तो तो क्यों तो तो हाँ। उसके लिए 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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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वो गया ना पूरे लंदन में और सब एम्बे तो में तो वो यूसी टाइम सितंबर 남동 브릿지에서 스발과 광장까지 한 30분 정도 <웃음> 13개의 <laughs> 어, 정거장이었습니다. <안> <laughs> O <laughs> पूरे टाइम मीठी देती है वैसे तो इन पर्सन अच्छी है टेक्स्ट में तो पता नहीं क्या ही नहीं नहीं इन पर्सन उसी चीज को बोलेगी ये तो क्या उस टाइम जैसे <स्थाथ> उस टाइम से आने लोग लेते तो कैसे जब एक हेड बंद गया तो उसको बता दिया